이곳은 프랑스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 이 학교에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는 로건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곧장 만화가가 되고 싶었지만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로 꿈을 접고 살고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기에 학교 쉬는 시간에도 공책과 펜을 꺼내서 항상 그리곤 했었는데요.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로건은 불량 학생들에게 눈에 찍혀 집단 따돌림의 피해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던 나날 로건이 불량 무리 중 최근에 전학 온 넬슨의 눈에 들어왔고, 넬슨은 쉬는 시간에 로건에게로 다가가 그리고 있던 만화책을 빼앗았습니다. 교실에서 큰 소리로 만화에 대한 내용을 비하하기 시작하였고, 급기야 책을 그 자리에서 찢어버리는 넬슨. 로건은 참다 못해 그 자리에서 넬슨에게 주먹질을 하였지만 체급 차이 때문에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는 로건. 소시오패스였던 넬슨은 자신에게 기어오른다 생각했고 주위에 있던 커터칼을 사용해 로건의 오른쪽 손을 찔렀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나고 로건은 사 년 전의 사건 때문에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만화가의 삶도 포기했었습니다. 매시간 한시도 빠짐없이 자신을 괴롭혔던 무리와 자신의 손을 불구로 만든 넬슨을 잊을 수가 없었는데요. 우울한 마음으로 집 근처 바에서 혼자 적적하게 술을 마시고 있었을 때 신원불명의 수상한 사람이 로건의 옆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는 로건에게 아무 말 없이 잉크와 잉크펜을 슬그머니 건네고 그 자리에서 사라졌는데요. 로건은 바로 뒤돌아 그를 찾았지만 순식간에 사라져버렸고 로건은 펜을 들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오랜만에 그는 그림을 그려보기 시작했지만 이미 불구가 되어버린 손으로는 온전한 그림을 그리기가 힘들었고 그는 포기했습니다. 잠을 자려 침대로 가던 도중 바닥에서 바퀴벌레 한 마리를 발견하였고 밟아 죽인 그 순간 책상에 있던 종이가 혼자 부스럭거리기 시작했고 확인하니 자신이 그린 그림이 살아 움직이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로건은 종이에 물을 뿌려 그림을 지웠고 로건의 머릿속으로 오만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로건은 자신의 손을 불구로 만든 넬슨을 수소문해 찾아 근처 폐건물로 불러내었는데요. 넬슨은 사과하고 싶은 마음에 이를 수락하고 폐건물로 찾아갔지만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는 넬슨. 도착한 그의 앞에서 로건이 뛰어내려 죽은 모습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주변에서 강아지가 짖는 소리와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였고 넬슨의 눈앞에 거대한 덩치의 괴생명체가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마치 만화 캐릭터를 연상케 하는 듯이 잉크로 만들어진 괴물이었는데 넬슨은 직감적으로 위험하다 판단해 전력으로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겨우겨우 괴생명체를 따돌리고 잠깐 숨을 고르던 그때 아무 소리도 없이 자신이 기대고 있던 벽을 스륵 뚫고 나와 넬슨을 섬뜩한 미소와 함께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별칭 카툰도그. 카툰도그의 이름은 말 그대로 카툰, 만화와 dog, 개를 합친 이름이다. 거대한 덩치에 팔과 다리가 매우 길며 이 개체가 나오면 주위에서 노래가 들린다고 한다. 이름처럼 만화 캐릭터같이 생긴 강아지 그림으로 한 남성에 의해 창작되었다. 처음으로 나타난 게 폐공장 벽에 그려놓은 그림이 살아 움직인 걸 목격하였다는 소문이 무성한데 그의 영혼이 괴생명체에게 들어간 것인지 아님 그림이 혼자 움직이는 것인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한다. 현재도 해가 지면 어두운 골목길에서 모습을 드러내 사람의 머리를 먹는다고 알려져 있다 하고 가끔 카툰도그의 강아지 생김새가 아닌 고양이와 닮은 괴생명체도 간간히 모습을 드러낸다고 알려져 있다. 여기까지가 트레버 헨더슨 카툰도그 스토리 소개 영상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을 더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